주말을 앞둔 오늘은 미세먼지 걱정 없이 외출하셔도 좋겠습니다. 9시 현재 전국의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는 대체로 좋음 수준을 보이고 있는데요. 대기 확산이 원활하여 좋음에서 보통 수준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럼 좀 더 자세한 시간대별 미세먼지 예보를 알아보겠습니다. 12시 후 중부지방의 미세먼지 농도는 좋음에서 보통 수준이 이어지겠습니다. 남부지방도 대기 확산이 원활하여 좋음에서 보통 수준이 이어지겠는데요. 당분간 대기 확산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면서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는 좋음에서 보통 수준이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국내외 미세먼지가 축적되면서 일요일인 모레부터는 미세먼지 농도가 차츰 높아지겠으니 나들이 계획 있으신 분들께서는 호흡기 청결에 신경 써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미세먼지 예보였습니다.